Hello, how are you?
So so.
<laughs> Uh-huh. You also today is uh, today is wake up lately, so that you also uh,
네? 네. 네.
so tired this morning, right?
네.
음, 오케이. 아, 오답 해설 좀 하겠습니다.
네.
가만 있어봐. 일 번을 이거를 왜 틀린 거야?
일 번에 뭘 받지 않나요? 아니, 삼 번이요.
그러니까 그 질문이 뭐였어, 질문이?
다음 중 밑, 다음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다, 쓰임이 나머지.
음. 그러니까 쓰임이 다른 것이잖아요. 쓰임이 다른 거.
아,
어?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이야?
오 번이요.
쓰임. 그렇지.
아, 이 뜻이었구나. Be동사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문제풀이를 할 때 문제풀이의 기본은 이 출제자와 소통이야, 소통. 좋게 말하면 출제자와 소통이고, 어?
네.
나쁘게 말하면 투쟁이죠, 투쟁.
네.
응? 그러니까 출제자는 어, 많이 맞아서 기분 좋게 만들려고 문제를 출제할까? 아니면은
어렵게 만들겠죠.
어, 틀리게 할 목적으로 할까 아니겠어?
네.
그러니까 일종의 이건 두뇌 게임이지.
네.
어? 어, 그래서 출제자가 어떻게 나를 틀리게 함정으로 몰아넣는가? 나는 그러면 그 함정들을 간파해 가지고 어, 어떻게 출제자의 그 의도를 뭉개버릴 것인가? 이런 싸움의 연속이다. 어떻게 생각해?
어렵다고.
어렵다고 생각한다고?
네?
자, 그래서 그 오 번의 Tom's, 이거는 뭐야?
Tom's요?
음,
Tom is가 아니고 톰
그렇죠. 이건 뭐라 그랬죠?
그 도시.
Apostrophe
아, 그 S.
S는 뭐야? 그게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 그랬죠. 어, apostrophe S는 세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다.
나
첫 번째,
S 어, S 이것도 있잖아요.
뭐라고? 어, 그것도 있고.
네.
첫 번째 뭐야?
첫 번째요.
아, 너무 apostrophe를 너무 크게 했네.
삼 인칭 단수.
그렇죠. 그러니까 is 축약형.
아,
어? 제일 많이 쓰이는 경우가 is 축약형. 두 번째는 has 축약형이 있고, 그 다음에 소유격이 있고, 소유격.
그럼 여기는 소유격을
그렇지. 명사의 소유격이지. 명사의 소유격. 대명사의 소유격은 Tom이면은 대명사의 소유격은 뭐야?
Tom이요?
어.
대명사의 소유격은
몇 인칭이야, Tom이?
Tom이 삼 인칭이요.
그러니까 삼 인칭의 소유격은 뭐죠?
삼 인칭의 소유격이요?
음. 탐은 먼저 남성이야, 여성이야?
남성이니까 his.
그렇지, his가 되는 거지, his. 그러니까 대명사의 소유격은 소유격이 my, your, his, her, its, 뭐 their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야. 아, 그런데 명사의 소유격도 따로 있어. 그러니까 대명사의 소유격이 따로 있고 명사의 소유격이 따로 있다. 응?
목적어의 소유격도 있어요.
목적어의 소유격은 그러니까 명사의 소유격이니까 명사가 목적어로 쓰였다면 가능할 수는 있겠지. 오케이?
네.
대명사는 어, 소유격과 목적격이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같이 쓰지는 못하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이 문제는 be동사냐 아니냐의 문제였었던 건데 다 apostrophe s니까 아, 다 이렇게 이제 간 지금 그 어, 방심 방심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요.
음, 문제풀이를 할 때에는 결코 방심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 몇 번?
삼 번이요.
삼 번에 A에서 E에 들어갈 말이 어?
이거 의문문 문제 아니에요? 의문문이요.
그렇지, 그렇지. 의문문인데 아, 요거는 이제 뭘 알아야 되는 거야?
여기 A, C, E에서는 does 들어가고 B, B랑 D 고른 건데.
음. 그렇지. 그러니까 be동사 의문문의 경우지.
네.
어? 첫 번째, 그러니까 의문문의 종류가 의문문의 종류가 일단은 be동사 의문문인 경우야. 그러면 구조가 be동사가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영,
보어가 그렇죠. 들어오죠. be동사는 자동사로만 쓰인다 그랬으니까 명사가 온다면 걔는 보어가 되겠지. 어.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의 의문문이 되는 거지. 일반 동사 의문문.
조동,
그렇지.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조동사가 와야 되고, 뭐 지금 이제 어, 그 중학교 일 학년 그 일 학기 과정에서 배우는 조동사는 주로 do지, do.
조동사, 주어, 네, do does.
어, do does. 예. do does가 많이 오고, 조동사가 이것만 있는 건 아니지.
네.
아, 근데 이제 이 do나 does는 의문문이나 부정문에 쓰는 대표적인 조동사. 오케이? 얘는 의문문과 부정문에만 쓰이는 거야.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반 평서문, 의문문이 아닌 그냥 일반 문장에서는 못 쓴다는 걸 알고 있어?
쓸 수 있죠. 있지 않을까요?
아니, 부정문이나 의문문이 아닌 경우에는 못 쓴다니까.
왜요?
아니, 얘는 부정문과 의문문에서만 쓴다니까.
네.
어, 그러니까 부정문이나 의문문이 아닌 문장에서는 못 쓴다고.
네.
어.
네.
근데 그걸 왜냐고 물으면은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 아, 물론 이제 그 다음 단계의 영어로 가면은 뭐 강조동사라고 해가지고 쓰기는 쓰는데 지금은 그런 것까지 다 다루면 이제 엉망진창이 돼버려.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본 규칙으로는 부정문과 의문문에서만 쓴다 정도에서 멈춰야 돼.
네.
오케이?
네.
음. 이해가 됐어, 지금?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주어가 와야 되고, 그 다음에
그 be동사.
아니지, be동사랑은 같이 못 쓴다니까?
본동사요, 본동사.
그렇지, 본동사가 오는데 얘는 be동사는 안 되는 거지.
네.
B,
have랑 has 아니에요?
be동사 금지야. be동사 금지. 오케이?
대부분 오는 게 have랑 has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는 그렇지. 지금 여기서는, 어, 일 학년 과정에서는 그렇지.
네. 나중에는 네.
오케이?
네.
음. 자, 그러니까, 아니, 여기 지금 보니까 뭐야? A에 he like 왔잖아. He like.
네.
Like의 품사는 뭐야?
Like의 품사요?
음.
동사요.
어?
네? 팔품사요?
아니, like의 품사가 뭐냐고. 그렇지, 팔품사 중에.
네, 동사 아니에요?
그렇지, 동사니까 have나 has만 오는 게 아니고 like도 왔네, 여기.
네.
어?
네.
그러니까 얘는 be동사가 아닌 뭐야?
타동사.
어, 타동사. 오케이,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 자동사, 타동사 얘기할 때 자동사, 타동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자동사는 대표적으로 be동사지.
네.
중학교 일 학년 지금 뭐 일과 이과에서 다루는 자동사는 be동사를 얘기하는 거야.
그 타동사는 그럼 본동사겠네요.
음. 타동사는 그렇지. be동사를 제외한, 그러니까 일반 동사라고, 이 일반 동사라는 개념은 어? 교과서에서 일반 동사 이렇게 보통 이제 얘기한단 말이야. 학교에 가면 선생님들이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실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be동사 이외의 동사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냥 타동사라고 얘기해요.
어, 근데 이제 학교에서는 선생님들이 자동사, 타동사라는 표현을 안 쓰고 일, 이, 삼, 사, 오로 넘버링을 시켜놨어. 재수들처럼. 오케이? 어, 그래서 잘 그런 얘기를 못 듣게 돼. 그냥 일반 동사와 be동사 이렇게만 들으니까 이제 선생님들이 그렇게 설명을 하실 때는 아, 자동사, 타동사를 거기다가 대입을 시켜서 생각을 해야 돼.
네.
오케이?
네.
음. 자, 그래서 be동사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자동사를 얘기하는 거고 타동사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일반 동사를 얘기하는 거다. 요거까지 정리됐어요?
네.
그러니까 like가 왔으니까 당연히
Do요.
do가 do가 와야 된다고? 주어를 봐야지. 주어가 지금 몇 인칭이야?
아, does요, does.
그렇지. Does he like this picture? 이렇게 갔어야 된다는 거지.
아, 그리고 B는 그러면 그
어, B는 음,
from이 이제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be동사의 의문문으로 들어가야 돼서 are이 들어가야 돼요.
that's right. That's right. 어? 어, 그렇지.
are이
Are they from Korea가 되겠지.
네.
이해가 됐어요?
네.
판단 기준은 그러니까 동사가 있느냐 없느냐가 기준이라는 거 이해가 됩니까?
네.
그 다음에 she cleaning her room 이렇게 됐지. She cleaning her room.
네.
그러면은 cleaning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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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
동사가 아니지 않나요?
그렇지. 얘는 어떻게 되냐면 본동사가 아닌 거지. 그러니까 어, 이제 본동사기는 한데 본동사의 꼴이 좀 달라지는 거지.
네.
어, 조동사를 취할 수 있는 본동사 꼴이 아닌 거야.
본동사가 아니라
음.
명사인가?
아, 요거 조금 어려운 개념일 수 있는데.
아이
그러니까 ing가 붙으면 일단 뭐가 있어야 된다. 조건이 있지. ing가 있으면은 뭐가 있어야 된다는 조건.
형용사요?
No.
명사?
Be동사, be동사.
아, be동사.
어, 그러니까 동사가 그러니까 본동사가 있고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본동사라는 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동사의 원형을 얘기한다. 요거는 이해가 돼, 안 돼?
네, 알아요.
조동사와 본동사를 얘기할 때는 동사의 원형을 얘기한다. 요거 이해가 돼?
아, 네, 여기서 왜 안 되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 cleaning 자, clean 자체는 동사인데 ing부터 이제 be동사 앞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그냥 be동사의 의문문이.
음. 그렇지. 그렇지. That's right. 잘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그 동사의 본동사의 동사의 원형이 오는 경우에는 do나 does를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본동사 자리에 본동사 자리에 동사 플러스 ing가 들어오는 경우 지금처럼 그러니까 원형이 아닌 ing가 들어오는 경우에는 be동사가 있어야 된다. 오케이?
네.
근데 이제 얘도 무슨 관계냐 그러면 얘는 연결 조동사가 돼. 이 경우에는 조동사가 연결 조동사고 얘가 본동사가 되는데 그러니까 꼴이 달라진다는 걸 기억을 해야 되는 거지. 오케이?
네.
음. 그러니까 동사의 원형이 본동사 자리에 들어와 있으면 like처럼 그러면은 do나 does를 써야 되는 거고, ing나 pp, 과거 분사지, 과거 분사. ing나 피피가 들어오는 경우 본동사 자리에 그런 경우에는 연결 조동사인 be동사가 있어야만 된다.
그러면 was나 과거형 같은 거 들어오면 연결조동사 안 하는
음. 아니지. be동사가 오는 거니까 여기는 과거가 올 수도 있고 시제를 얘가 다 맞춰줘야 되는 거지.
그 본동사 자리에 과거, 네, 과거 분사 말고 그냥 과거가 오면
아, 아 여기에 그 경우에는 어 그냥 과거가 왔을 때에는 이런 구조를 못 취하지. 그냥 얘가 앞으로만 가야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얘가 조동사 역할을 해야 될 경우에는 얘네들이 있을 때에만 조동사로 가는 거지. 이해가 돼?
근데
그러면 얘가 본동사 그냥 지금 얘기한 그런 형태가 돼버리면 이 자리에 못 있고 얘가 앞으로 가고 이 자리는 비워버려야 돼.
아,
아, 정리가 된 거 맞아?
네.
어, <laughs> 네. 어, 어. 자, 일단 정리됐다니까 정리된 걸로 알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어, D는 보니까 you wanna be famous 이렇게 왔으니까 want, want, want의 품사 뭐야?
그리고 이
want의 품사 동사 뜻은 그러니까 뭐가 와야 되는 거야?
동사요. 원하다. do요.
그렇지. 동사. 그러니까 원형이 들어온 거지, 원형이. want 뭐 이런 거 아니고 원형이 들어왔고, 그래서 요거는 그러니까 지금 아까 얘기한 이 일반 동사, 타동사가 보니까 지금 have와 has만 있는 게 아니고 like도 있고 want도 들어왔지. 그래서 have, has만 있다고서는 아까 얘기했던 건 안 맞네. 이렇게 보니까.
네.
음. 그 다음 it your book 이렇게 됐으니까 당연히 얘도 뭐가 와야 된다.
근데 your이 얘는 소유격 아니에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뒤에 오는 건 명사이고 its는 형용사인데 왜 it 형용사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it이 헐. 빨리 찾아봐.
동사인가? 동사는 아닌데?
야, 이런.
아, 카카오 들어왔다. 네이버가
네, 이, 음, 뭐야. 이 품사가, 음.
잠깐만요.
대명사래요.
그러니까 그 대표적인 대명, 그 대명사 표에 적혀 있을 텐데 it, its, it 이렇게 해가지고 어? it의 뜻이 뭐야? it.
이 뜻이요.
어.
그리고 아니에요. 아, 그건 but이고.
허허허. but이라고 또? 빨리 봐. 뜻.
네?
it의 뜻 빨리 봐.
it의 뜻이요?
야, 그치.
그것이요.
그것은이지, 그것은.
네.
어?
네.
그러니까 그것 이렇게 되니까 어떤 물건을 가리키는 말이 됐잖아. 어떤 물건을 가리키는 말. 그러니까 그 물건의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것 좀 줘 이렇게 될 때 그 물건이 그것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닐 거 아니냐고.
네.
그래서 그 물건 이름을 대신해서 썼기 때문에 대명사다. 대가 클 대자가 아니고 대신할 대자다.
네.
그건 알고 있어?
네, 처음에
처음에 왔을 때 클 대라고 했던 것 같은데?
네, 처음에 했을 때 클때라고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명사가 큰 놈 작은 놈으로 나눠가지고. 자, 대신할 대자.
네.
됐죠? 그 다음 몇 번? 그 답은 뭐야, 그러니까? 아, 참.
네.
그래서 어, 대명사고 it이 your book이 왔어.
네. 네.
그러면 대명 어?
does 아니에요. Does 들어와야 돼. 아닌데?
어허, 금,
아, is구나.
아, 왜? 설명해.
왜냐하면 your이 소유격이고 book이 명, 명사이고 it이 형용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아, it이 대명사이기 때문에
음. 또 금방 그러면 it은 뭐고 book은 뭘로 온 거야?
it은 대명사, 아니 it은 주어, your 그 book은 보어로 와서 is가 와야 된다.
아니, 주어, book은 That's right. 그렇지. 의문문에서 그러니까 it is your book이었었는데 it is your book이었었는데 의문문이 되면서 is가 앞으로 나간 거. 요거는 이해됐어?
네.
어, be동사가 의문문으로 갈 때에는 주어 앞으로 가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원 문장은 it is your book이었다는 거지.
아하.
Right?
네.
아, 그 다음.
삼 번에 사 번 맞아요?
그래서 답은 사 번.
네.
그 다음.
그 다음이 구 번이요.
구.
네.
음.
네.
여기에는 뭐가 와? 이거를 왜 틀렸지?
아, 사 번이구나.
헐. 이거는 왜 틀렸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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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로 쓴 거였어?
오 번이요.
Sumi and Boram. 아. 그러니까 얘는 왜 안 돼?
이게 두 명이라 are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이거 you are이 이제 소유격이고 이게 뒤에 오는 게 명사여서.
어, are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
아,
소유격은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your이 오든 his가 오든 그 동사와의 관계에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네. 안 미친다.
아, 이게 근데 이게 사실은 음, 뭐 자연스러운 반응이야. 이 소유격이 그 이제 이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해갖고서는 자꾸 시행착오를 거쳐가지고 완전히 다져놓지 않으면은 중요한 거는 이제 토플 그 토플이나 이런 시험들 갔을 때, 아, 토익 참 토익에 아, 뭐 토플에서도 마찬가지구나. 그 토플은 writing이고 토익은 이제 문법 문제가 있단 말이야.
토익밖에 모르는데요.
어,
토플은 모르고.
여하튼 있어. <laughs> 그 공인 영어인데 그러면 이제 뭐 탭스나 이런 쪽으로 넘어갔을 때에도 이 소유격 문제에서 많이 틀려.
네.
어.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어, 자주 틀리면서 확실히 다져놓는 게 낫긴 하지. 어쨌든 그러니까 소유격은 어, 주격이나 목적격이 아니기 때문에 동사와 뭐 어떤 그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는 거를 어, 이런 경우를 통해서 꼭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음,
십일 번에 이 번을 갖고 틀렸거든요.
음,
대표 문제래요.
음. 그래서
아,
뭔데?
일 번이요.
그치? 왜?
왜냐하면 강아지의 개수를 알려줘요. 알고 있어요.
어?
네?
뭐라고?
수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강아지 개수를 알려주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어, 뭐, 뭐, 그러니까 뭐 동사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Her mother이 주어니까 어, 동사가 들어가야 되잖아.
네. 네.
동사가.
여기 are 들어가야 될 때는 대부분 개수를 모를 때 들어가요.
아닌데, 그건 잘못 알고 있는 얘기인데.
아, 아니구나. 어, 복생디에 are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거기 지금 어? 아니지.
아?
그거는 뒤에 two dogs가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그 동사 선택을 할 때
아, 여기 mother, her, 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그렇지, 주어가 영향을 미치지. 어, 수의 일치, 동사의 수의 일치는 보어가 아니라 주어다. 요거 이해돼, 안 돼?
이해됐어요, 방금.
이해, 어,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이제 is를 넣겠다?
네.
그러면은 be동사의 뜻이 몇 가지가 있다 그랬어?
세 가지요.
그렇지. 어떻게 되지?
뭐뭐에게, 에?
어? 에게라는 뜻이 있다고?
아니, 에게 말고. 뭐뭐이다?
Be동사의 뜻, 어, 첫 번째 뭐뭐이다.
뭐뭐이다?
이거는 뒤에 뭐가 온다 그랬어?
형용사요.
아이,
아,
그래, 뭐. 오늘 마지막으로 꼭 기억을 하면 되지 뭐. 어?
네.
어.
어딘가 있을 텐데.
음. 찾아, 찾아. 어, 자꾸 뒤져봐야 됩니다. 뒤적, 뒤적.
어딘가.
쌤이 이거 지금 보내준 영상, 어, 안 들어와 봤었지?
네?
지난번에 찍어놓은 영상 안 봤었구나.
집에서 엄마 봤다는데요?
<laughs> 아니, 어머니가 보실 게 아니라 너가 복습을 하라고 지금 보내놓은 건데. <laughs> 어?
네.
어쨌든, 뭐야, 찾았어?
잠깐만요. 안, 못 찾았거든요. 못 찾았지.
어디다 뒀지? 어? 쌤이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어, 거품 물고 얘기를 한 걸 갖다가 지금 어디다 뒀지? 어?
우와, 사라졌다.
와!
<laughs> 잠깐만요.
<laughs> 저런.
뒤쪽에도 있네?
잘한다, 잘해. <laughs> 어?
전책에 나 있었나?
그러니까 노트를 하나만 써야지. 어? 그거 분명히 어디 저 시험지에다가 쪼가리 쪼가리 적어 놓은 걸 텐데.
네.
명사나 대명사가 올 때라 그랬지. 어?
네.
보어로 명사나 대명사가 올 때 뭐뭐이다가 된다니까. 네?
네.
그 다음에 뭐뭐 하다 뭐뭐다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요거는 형용사가 올 때라 그랬잖아.
뭐요?
어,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가 몇 개야?
세 개요.
어떻게 돼?
명, 명대형이요.
그러니까 어?
근데 세 번째는 그러면,
세 번째는 완자, 완자.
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어차피 자동사로만 쓰인다 그랬잖아. 자동사로만 쓰인다. 그러니까 자동사가 몇 개야?
네. 두 개요.
두 개야. 어떻게 돼?
완자, 완, 타, 아니, 완, 불타요. 아니, 불완이요.
불완전 자동사.
자동사.
그래서 불자, 불자.
네.
어, 그러니까 불완전이 붙으면 뭐가 있는 동사?
보어가 있는
그렇기 때문에 불완전 자동사는 명대형 보어 가지고 들어오는 거라는 거지.
두 개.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네.
자, 알겠어?
네.
음, 그러면 her mother is two dogs 이렇게 돼버리면 뜻이 어떻게 돼? Her mother is two dogs 하면은 어? dogs의 품사가 뭐야?
dogs의 품사요?
어허.
어, 명사요.
그러니까 명사가 되니까 her mother is the two dogs 하면은 그녀의 엄마는 <laughs> 그러니까 어?
두 강아지이다.
두 마리의 강아지이다가 되는데 지금 어? 이거 지- 지난번에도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아, have has구나.
<laughs> 그러니까 그래.
여기서 have요.
어? 지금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도대체 이런 상황은. 어? 자, <laughs> 갑자기 엄마를 강아지를 만들어 버리는 이, 아, 이런, 어? 그다음 자, 그러니까 여기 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보라고. Mary doesn't sisters 이렇게 됐잖아.
네.
어? 그러니까 does는 뭘로 들어온 거야? does는.
does는 부정문으로 왔겠죠?
부정문이고 does가 뭐야?
does요?
음흠.
어, 삼 단이기 때문에 es.
그러니까 뭐냐고 얘가.
얘가요?
음.
조동사요.
그러니까 조동사니까 뭐가 와야 돼 그 다음에.
조동사요.
그렇지. 그래서 have.
조동사의 have요.
그렇죠. Mary doesn't have sisters. 오케이?
네.
그 다음에 Paul and Juho has same has
has. 아, have요.
둘인데 삼 인칭 둘이면 복수된다. 삼 인칭 둘은 복수다. 삼 인칭 둘은 복수다.
네.
And, and로 연결된다.
an.
and, and 이거 뭔지 알아 몰라? and.
접속사요.
무슨 접속사라고 그랬어?
등위 접속사요.
그러니까 등위 접속사. and는 복수 취급.
네.
음. 복수 취급이 아니고 그냥 복수지, 복수.
네.
그 다음에 they a lot of good classmates
They have.
have a lot of good classmates. Okay. You and I, you and I
You and I have.
lunch together every day. 그래서 답은 right.
일 번이요.
이거는 어, have 동사 수의 일치. 이런 걸 수의 일치라 그래. 수의 일치는 뭐와 일치를 시켜야 된다? 동사와 뭐를?
동사와 관계?
주어, 주어, 주어.
아.
주어가 <laughs> 오케이. 어, 뭐 열심히 답변하려고 한 그 자세는 매우 훌륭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그치? 동사와의 관계가 맞기는 맞는 말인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냐 아니냐, 수의 일치라는 말은 단수 복수, 단수 복수. 수의 일치는 뭐라고?
단수.
단수냐 복수냐, 그게 이제 동사하고 맞냐 안 맞냐, 이거를 수의 일치라고 한다는 거.
네. 네.
용어는 이해가 됐습니까?
방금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안 틀리겠네?
네.
음. 자, 오답 해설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끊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